예, 안녕하세요. 손민호입니다. 영상을 늦게 올리는데, 오늘 제가 공지를 한 게 할게요. 공지일 수도 있고 그냥 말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. 그냥 님들이 생각하는 방식대로 생각하셔도 됩니다. 제가 여러 가지 올리고 또 공지도 올리고 또 동생들이 해달라고 해주는 대로 홍보를 해줍니다. 그죠? 네. 홍보를 해주는데 좀 홍보를 보고 여러분들 한번 가보고 보고 마음에 안 드시면 구독 안 눌러줘도 됩니다. 일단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, 그냥 친하게 지내고 싶다 하면은 구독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그래야 그 방송하는 애들이 하고 친해지는 거죠. 그죠? 친해지고 싶으면 구독, 좋아요 그 두 개만 해줍니다. 어려운 거 아니에요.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. 딱 두 개만 해주는 건데. 그러니까 제가 홍보해주면 그 방송 들어가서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제가 말한 거 두 개 주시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안 해주셔도 됩니다. 아시겠죠? 네, 이상입니다.